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한국은행이 늘 금리 부분에서 포인트를 짚고 있는 부분이 바로 시중은행 자체의 금리 궤적에는 별다른 이의가 없는 게, 어차피 뭐 금리 궤적의 방향을 움직이게 하는 레일은 바로 미국 국채금리와 연동되어 있기 때문이죠. 미국 국채금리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느냐가 결국 국내 주담대 금리 중에 제일 선호하고 있는 고정금리에 분명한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한미 금리 상관계수 및 회귀계수만 보더라도 국내 장기금리는 미국 국채금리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고 있죠. 지금 시중은행 주담대금리 내려가는 게 거의 뭐 확정적인 분위기로 굳어가는 것처럼 얘기들을 하는데, 이거 뭐 상당 부분 단기적인 영향이 크다는 데 문제가 있죠. 금리는 늘 용투림과 똑같은 움직임을 보입니다. 순식간에 언제든 변할 수 있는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건데, 지금 시중은행 주담대 하단이 삼 퍼센트 초반으로 급락하고 있다고 이제 뭐 완연한 금리의 봄이 올 것처럼 분위기를 띄우지만, 실제 앞으로 주담대 금리의 궤적이 그닥 긍정적이지 못하다는 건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미국 국채가 앞길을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의 주담대 금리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게 얘가 삼 점 오 퍼센트 선까지 작년에 내려가는 아득한 상황을 보인 지가 한 달 전인데 벌써 뭐 다시 예전의 추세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일월 초반만 하더라도 뭐 꼴딱꼴딱 사 퍼센트 선을 넘어섰다가 어제 파월의 긴축 강화 발언, 그러니까 삼월에는 금리나 결코 없을 것이라는 말과 함께 튀기 시작할 기미를 보이고 있죠. 이렇게 되면 앞으로 주담대 고정, 특히 장기금리 같은 경우는 상당 부분 다시 금리 변동을 겪을 가능성 아주 많아졌습니다. 게다가 한국 국채시장도 미국 국채가 뛰니까 같이 뛰는 건데, 아무튼 그렇게 하염없이 아래로 처박히던 국내 국채금리까지 아주 의미 있는 횡보를 보이고 있죠. 이렇게 되니 지금 주담대 금리가 벚꽃을 피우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 건 아직 아침 저녁으로 칼바람이 부는 혹한의 겨울인데 너무 일찍 펴버리면 그냥 그날 밤에 시들어버릴 수가 있는 거죠. 그만큼 지금 금리 위험성은 그냥 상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혀 여유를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빡빡하게 이천이십사 년도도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변수로 왜곡이 되는 듯이 보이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상수로 딱 고정이 되어 있는 금융 분위기를 잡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금리 내려간다는 미끄럼틀 타는 것 같은 소식에는 꺼진 불도 다시 오자 재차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고금리 유지 상태에서 제일 중요하게 움직이는 건 바로 집값이겠죠. 케이비 시세를 보더라도 변동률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까지 내려가 있고요. 지금 집주인들이 부동산에서도 워낙에 거래가 안 되니까 중개사들이 사업하는데 상당한 애를 먹고 있는데 이게 뭐 거래가 제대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가격이 움직여야 하는데 가격 태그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가격을 보다 더 낮추면 정체된 매물이 소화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는데도 무슨 내 자산 가치 깎아내릴 일 있느냐고 오히려 뭐 타박을 하는 분위기가 많다고 그래요. 물론 뭐 본인이 그동안 엄청나게 자금 끌어모아서 지켜낸 가격 선상이라면 정말 뭐 헐값에 팔아야 하는 입장이라면 굉장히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갈 만하겠죠. 근데 정작 현실적인 거래가 성사가 안 되니까 그 와중에 팔고 빠지려는 분들은 급급매로 가격을 퉁쳐서 나오게 되니 집값은 거래라는 딜을 제대로 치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금 케이비에서 내놓은 매매가격 지수 그래프처럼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매수세가 이런 지표 보고 현장 방문을 하기라도 하면 완강한 호가 가격선은 체감적으로도 느껴질 만큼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 매수세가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매수 우위 지수가 전주 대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매도는 팔십, 매수는 이 정도의 수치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지금 승부의 추는 이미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무리 매도세가 버티기를 해도 시장의 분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은 거의 소진이 되어가고 있는 상태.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건 바로 매도자가 내놓은 가격대 물량들입니다. 이게 그냥 유통기한이 있는 유제품과 같이 되고 있어서 유제품은 그냥 이마에 딱 찍어 나온 기간만 먹을 수 있는 기한이 있죠. 한마디로 시한부 식품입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이 비슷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시간적인 유불리를 따져서 본인 자산 가치를 유지하려 해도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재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유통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정선에서 가격을 내리고 빠져나가야 하는 타이밍을 만약 놓치게 된다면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는 가능성 높다는 얘기죠. 기본 거래량이 받쳐주지를 못해서 이렇게 거래가 갈수록 실종이 되다 보면 그동안 금리가 내려가는 쉴드를 통해서 어느 정도 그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빌렸던 대출금 이자 부분에서 부담을 해소할 수 있는 우회로가 트일 것으로 전망이 됐지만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금리는 다시 시중은행의 빡빡한 금리 상향 조정으로 돌아설 것이 유력해 보입니다. 미국 국채가 딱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서 절대로 시중은행이 자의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동선은 제한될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 다시 금리와 거래량이라는 짜부, 그냥 양쪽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벽이 가운데 서 있는 매도자의 마음을 엄청나게 짓누르게 되는 하방 압력 높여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금리는 더 오르게 되고 거래량은 줄어가는 현상이 지속되면 결국 항복 매물이 쏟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결국 부동산 담보가치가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부동산 피에프라는 판도라의 상자는 열리게 되는 거고, 집을 지어서 수익을 내야 하는 건설사 입장에선 그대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수익률 악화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런 위기감을 기재부에서도 엄청난 상반기 부동산 악재로 보고 있죠. 부동산 피에프 시장은 자기 자본 오 퍼센트에 불과하고 대출은 구십오 퍼센트에 달해서 분양이 안 되는 그냥 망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분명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근슬쩍 경착륙 시켰다가는 금융시장 한 번에 날아갈 수 있는 경고까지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근본적 개선을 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해결될 수 없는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각 부처에서도 부동산 시장이 결국 집값 하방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부동산 피에프 부실이 터질 것을 예상하고 질서 있게 정리를 하겠다는 얘기를 꺼낼 만큼 지금 상황은 상당 부분 위기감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는 상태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건설사 중에서도 지에스건설이 지금 검단 신축 아파트 철근 누락 붕괴 사고로 영업 정지 처분을 받아서 이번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문을 닫게 됩니다. 완전히 영업이 중지가 되어버리는 사태를 맞이하게 되는데 행정소송 벌일 것으로 보이고요. 아무튼 건설사 사정도 이렇게 안 좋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는 특히 강남권 상당 부분 집값이 동요하고 있죠. 지난 십이월까지는 비강남권이 요동을 치더니만 이게 거의 주고받는 펀치와 같은 거라 볼 수가 있습니다. 강남이 한 대 때리면 비강남권이 휘청거리다가 그 하락세를 다시 강남권으로 전가시키는 펀치를 날리고 있고, 최근에 강남구 일원동에 위치한 우성 칠 차 낙폭이 어마무시했죠. 고점 이십삼억 대비 십사억 거래까지 나왔습니다. 고점 대비 구억 정도 하락하는 모습 보였는데요. 증여성 특수거래일 거라는 추정도 나오지만 이게 뭐 일반 중개거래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 단정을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주간 거래를 뜯어봐도 최근 서울 하락세 랭킹 일 위를 찍은 곳들이 죄다 강남에서 나왔다는 사실이 눈에 띄죠. 디에이치퍼스트 아이파크도 육억 오천 정도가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타워 팰리스, 강남 자곡 아이파크, 한보 미도까지 대체로 낙폭이 두툼하게 떨어지는 양상 보이고 있습니다. 강남이 이런 양상을 보이게 되니 당연히 강남과 비강남을 브릿지 연결해주는 송파 집값이 양쪽에서 얻어 터지게 되고 그 충격파는 고스란히 집값 하락세로 전이되고 있습니다. 대체로 오억에서 육억 이상으로 떨어져 버리는 여파는 이제 거의 추스를 수 없을 정도로 하락세가 깊어지고 있죠. 이건 그 진원지 강남 집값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고요. 결국 이런 현상은 다시 진앙지 강남에서 송파를 거쳐서 비강남권, 서울 전역으로 한 바퀴 더 돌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특히 집값은 자체 부동산 사이클상의 하락 전환점에 와 있기 때문에 잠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건 지금 건설사 피에프 문제와 동시에 특히 제이금융권과 물린 금액, 특히 새마을과 신협은 이번에 워크아웃이 진행되고 있는 태영건설에 대한 직간접 채권이 일조 칠천억에 달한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자금 규모가 커져 있고 지금 새마을금고의 대출 이천억 정도는 올해 상반기로 만기가 돌아오는 브릿지론, 그러니까 사업을 일으키는 초기 단계의 대출이라서 이자도 엄청난 고금리라 위험성이 상당 부분 있다고 봐야죠. 그리고 태영건설 쪽도 지금 워크아웃이 진행 중이어서 대구 아파트 공사 건설 현장에서의 자금이 제대로 돌지 않아서 어음으로 입금을 지급하고 있다는 그런 또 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워크아웃 여파가 점차적으로 확대가 되는 와중에 있어서 진통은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 얼마나 깔끔하게 해결될지 물음표로 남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지금 구조적인 부동산 붕괴의 위험 요소가 쫙 깔려 있기 때문에 집값 하향세 요즘 예사롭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더욱이 강남의 하락세가 예전처럼 바람 불면 드러눕는 형국이 아니라 뿌리채 뽑힐 것 같은 느낌도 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지금 상황 잘 들여다보시면서 과연 누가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게 될지, 얼마나 빨리 빠질 수 있고 얼마나 늦게 기다릴 수 있는지 타이밍을 잘 간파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금리가 심상치 않죠. 지금 시중은행 금리 내려간다고 유화적인 분위기 나오는데 결국 미국 국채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대출금리는 다시 요동칠 가능성 높아요. 집값 추세는 이제 뭐 부동산 구조적인 약화로 인해서 다시 반등하기 어려운 상황 속으로 빠져들고 있고요. 피에프, 금융사와의 물린 관계가 얼마나 속도감 있게 해소가 될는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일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